안녕하세요. 파일코인TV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8월 16일입니다. 8월 15일 광복절을 지나 16일이 되고 있는데 이제 비가 또 조금씩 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비 피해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자, 시가총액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1.19조 달러, 24시간 기준으로 0.5% 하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비트코인 점유율 38.4%, 이더리움 점유율 19.0% 위치하고 있습니다. 24시간 기준으로 크게 변동사항은 없고요. 그리고 파일코인은 24시간 기준으로 2.8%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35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한번 가지고 왔고요. 이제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그 댓글에 그런 분이 있어가지고 파일코인 다 팔고 나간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파일코인 팔지 않았고요. 계속 보시면은 계속 매집을 해 나가고 있어요. 이게 그래프거든요. 계속 매집을 해서 이제 작년까지 계속 이제 매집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딱히 뭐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여기 가셔서 직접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비트코인, 뭐 라이브피어, 마나 뭐 다 나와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나와 있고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진행되고 있는 상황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이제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이제 곧 있으면 이더리움이 9월 15일 확정 났죠. 9월 15일 날 PoE에서 PoS로 이제 이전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보시면 그레이스케일 이더 W fork는 낮은 성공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금 이게 말이 많아요. 지금 진행 중인데 이더리움 W라고 했어요. 이더리움 ETHW. 이게 뭐냐면 이제 POW의 약자입니다. 작업증명 이더리움을 하나 포크하자는 거예요. 하드 포크인데, 하드 포크는 뭐냐면 이더리움 체인이 있어요. 이게 이더리움 체인이 있고, 여기다가 이더리움 W 체인을 작업증명 체인 하나 더 만든 거예요, 지금. 근데 지금 이 이더리움 W 체인은 아무 쓸모가 없는 코인입니다. 왜냐면 블록이 생성이 되지 않아요. 블록이 여기 이더리움에서 처리가 돼야 되는데 그냥 중국 어떤 업체에서 이거를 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이더리움 W를 구매하거나 그런 부분들은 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전혀 아무 의미가 없는 코인이기 때문에 저 부분은 조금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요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인데, 보시면 2021년부터 2022년까지 대기업이 암호화폐 회사에 투자를 한 내역을 가지고 왔어요. 어디가 제일 많이 투자를 했냐면 알파벳이 제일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알파벳이 어디죠? 구글입니다. 구글이 제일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4차례, 2년간 4차례 투자했고요. 여기 조금 보시면 이제 여기 보시면 데퍼랩스라고 있어요. 유명해요. 여기도 지금 파일코인 네트워크와 굉장히 긴밀하게 협업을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유명합니다. 데퍼랩스 유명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디지털 커렌시 그룹. 디지털 커렌시 그룹은 전 세계에서 거의 제일 큰 자산 운용사 중에 하나죠. 암호화폐 기준으로 이제 주식 말고 암호화폐로는 제일 큽니다. 근데 이 디지털 커렌시 그룹에서는 파일코인과 프로토콜 랩스에 둘 다 투자를 했죠. 굉장히 유명하죠. 그런데 구글에서 2년 동안 여기에 투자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블랙록, 제가 한 일주일 전에 뉴스를 다뤘는데, 블랙록은 주식, 코인 포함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 운용사입니다. 1경을 움직입니다. 1경을 돈을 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엄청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엄청난 곳에 투자했죠. 서클은 USD를 만드는 회사죠. 유명합니다. 미국에서 밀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FTX, 여러분들 이더리움 거래할 때 보통 FTX 많이 이용하죠. 저도 역시 FTX 이용을 하는데 블랙록에서도 이렇게 투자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모건스탠리도 엄청난 돈을 투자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1500 밀리언, 그러니까 거의 한 2조 정도 되고요. 여기는 한 1조 5천억 좀 넘겠네요. 여기도 이제 1조 3천억 모건스탠리도 유명하게 투자를 했고, 여기 보시면 또 이제 삼성도 1조 넘게 투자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또 유명한 회사가 두 군데가 있어요. 여기 유가랩스가 라고 있습니다. 유가랩스는 BAYC 유명하죠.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BAYC. 그리고 크립토펑크 BAYC 1등, 2등이죠. 전 세계 기준 다 유가랩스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니모카 브랜드. 애니모카 브랜드는 NFT에서 애니모카 브랜드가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거의 일단 성공하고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애니모카 브랜드는 클레이시티에 현재 조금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이제 페이팔도 투자를 했고, 쭉 내려가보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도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시티은행도 투자를 많이 했고, 그리고 텐센트, 중국 텐센트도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LG도 샌드박스에도 투자하고, 자두 AR에도 투자를 하고, 대기업에서 굉장히 많은 암호화폐 관련된 기업에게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좀 눈여겨보는 볼 필요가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대기업도 암호화폐에 적극적이구나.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는 NFT를 낼 것 같아요. 왜냐면 디스코드를 만들었습니다. 디스코드를 만들고, 왜냐면 현대도 만들었잖아요. 현대카드도 지금 이제 멋쟁이 사자처럼 해서 또 카드가 또 나오고 또 여러 가지 협업을 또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대기업에서도 진행을 하고, 이번에 18일 날 그 벨리곰, 롯데에서도 또 NFT가 나오죠. 여러분 벨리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대기업에서도 진행을 하고 있고, 신세계에서도 NFT를 실제로 발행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12일 날 코엑스에서 파일코인 meetup을 했죠. Provider, 즉 이제 채굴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사람들 많이 와가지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굉장히 조금 눈여겨볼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엄청나게 많은 기업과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 보시면 클라라는 파일코인 재단은 현재 웹3를 지원하는 스타트업인 오디오스, 그 다음에 허들론, 그 다음에 넘버스, 슬레이트, 그 시큐어드 파이낸스, 이렇게 올해 말까지 100여 개의 기업들과 협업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GitHub에 실제로 들어가 보게 되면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 개발자들이 아주 많은 기업과 협업을 하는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올려주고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모니터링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탈링 랩과 협업을 통해 러시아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등의 현 시대의 중요한 사건과 정보를 복제하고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는 것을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외에도 파일코인 가상머신 FVM이죠. 그리고 이더리움 가상머신 EVM, 이 두 개는 100% 이제 호환되게끔 만듭니다. 이 EVM은 뭐냐면 이더리움 virtual machine이라고 해서 이더리움 가상 머신인데, NFT나 모든 네트워크 smart contract의 기본입니다. 기초가 되는 이 EVM을 따라서 똑같이 FVM을 만들었죠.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NFT와 관련된 storage provider 교류를 언급하며 파일코인은 대중이 중요한 정보를 바로 접근할 수 있도록 돕는 인터넷 미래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NFT 시대도 이제 파일코인 네트워크 안에서 진행이 된다, 이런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 제가 또 올려 드릴 거고요. 점점 이 확대가 되는 것 같아요. NFT 시장 그리고 이 블록체인 시장. 과거에는 이 블록체인 그냥 코인 하게 되면 무조건 사기 뭐 이런 시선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기술로 승부를 하는 거죠. 그 정점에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있다. 그리고 데이터 저장에는 파일코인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도 빠르게 데이터를 저장을 하는 기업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조금 더 빨리 승인 절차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바로바로 승인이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은 아직까지도 약간 좀 문제가 있기는 한데 예전보다는 좀 빨라졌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 부분도 좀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